배달을 나간 종업원이 오토바이를 타고 사라져버린다면 업주 입장에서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? 영세한 음식점에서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는데 업주들이 신분 확인을 제대로 할 방법이 없다 보니 예방을 하기도 어렵습니다. 이돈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중국 음식점의 생명은 신속 정확한 배달이지만 배달원을 구하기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배달원 구하기가 힘들다 보니 고용을 할 때 꼼꼼하게 살펴보는 업주도 드뭅니다. 서른아홉 살 전모 씨는 최근 이런 점을 노려 중국 음식점에 취업한 뒤 돈을 들고 달아나기를 반복했습니다. 울산과 경남, 경북을 돌며 음식 대금을 훔쳐 달아난 것만 아홉 차례. 이 가운데 네 번은 아예 배달 오토바이를 타고 사라졌습니다. 이런 일이 하도 많다 보니 업주들도 이골이나 아예 신고도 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.
한 백만 원이나 오십만 원 이 정도 되면 신고하겠는데 보통 이제 뭐 액수가 어느 정도 한 몇십만 원 선, 일, 이십만 원 선 같으면 말 안 하죠.
이런 범죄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영세 업주들 입장에서는 일일이 신원을 확인하거나 범죄 경력을 조회할 방법이 없다 보니 이런 범죄를 예방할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. 경찰은 배달원을 고용할 때 신분을 반드시 확인하고 집 주소와 연락처 등을 꼭 확인해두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돈욱입니다.